나벨 31 채널에 만들겠습니다. 외전 캐대. 요즘에 이런 거 안 받아도 자동으로 막 되지 않나? 그러던데. 아닌가, 이거 받아야 되나? 베네스 같은 경우는 안 받아도 자동으로 클 되던데. 마이크 키고. 자, 이번에 본섭에 나벨레이드 등장했는데 던파의 9번째 레이드죠. 중천 시즌의 첫 번째 레이드이기도 하고, 족지스 캐릭터들로 0클 구조대 플러스 학원팟. 일단 일반 난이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블레이드 캐릭터로 갈 거고, 다른 캐릭터들도 있는데 그거는 천천히 가겠습니다. 어차피 시간은 많고. 제 유튜브에 나벨레이드 공략이 있으니까 만약 못 들어오신 분들은 미리 공략을 보면서 배우시면 좋고, 아니면 방송으로 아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그것도 배우시면 좋고, 공대장 파티장 하는 법도 최대한 빠르게 올리겠습니다. 일단 일반 커트라인은 저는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냐면 딜러분이면 한 25억 정도면 괜찮아요. 버퍼는 한 380만? 그 정도 신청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일반, 버퍼, 딜러. 자, 그럼 카운트다운 하라고 했죠? 10초 뒤에 만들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0, go.
폐하의 상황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어요.
와우, 신청 오는 거 보소. 벌써 몇 초 만에 80 몇 개? 그나마 매칭이랑 싱글이 있어서 그나마 좀 적긴 하네, 다른 레이드보다는. 일단 우리 파티에 이렇게 하고, 반갑습니다. 옐로우 파티를 카연제님 파티장 드릴게요. 잘 모르셔도 괜찮아요. 제가 다 핑 찍어 드릴 겁니다. 네, 도핑 챙기시고, 블루포션님을 그린 파티 파티장 드릴게요. 빌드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다들 음성 듣기 켜주세요. 검신통체님도 켜주세요.
네, 아들님 말씀하세요. 나도 도핑 좀 꺼내야 되겠다. 도핑 꺼내시고 다 수리하시고 신의 가호랑 성스러운 축복 이런 것도 챙기면 좋습니다. 뭐야, 이게 공대 채팅으로 안 돼? 왜지? 다 되셨나요? 아, 들리시죠? 혹시 나는 아예 모른다 하시는 분 일단 공대 확인해 보겠습니다. 난 진짜 아무것도 모른다. 한 명. 그러니까 일반 패턴 이런 것도 아예 모르고 공략도 안 봤다 이거죠? 편하게 말하세요. 재료는 애초에 구매하는 게 아니라 여기 오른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태초의 경계 이쪽 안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공략 보고 오신 분 말고 그냥 진짜 모르는 분만 손해주세요. 한 분밖에 없나? 눈 없는 피카츄님? 일단 가볼게요. 이게 부끄러워서 말 안 하시는 분들도 많다 보니까. 그럼 제가 포지션은 다 브리핑해 드릴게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하드 좀 이따 가려고요. 일반 한 캐릭 두 캐릭 정도 빼고요.
추적을 시작.
옐로우 파티가 안 계시는 무의식 가시고, 그린 파티는 몰입 바로 가시고, 레드는 여기 가겠습니다. LD를
추적을
바로 진각 보여주세요.
경고. 보안 위험 요소 접근 중.
더 이상 날뛰고 있을 수 없어요.
구조물 배치 준비.
하다고 생각해 이 정도의 힘이지.
무력화. 옐로우 파티 깨셨죠? 옐로우 파티 그거 잡고 그린 파티는 먼저 끝날려나? 일단 보고 나서 말씀드릴게요.
매니시
어차피 나벨은 LD를 잡고 나서 입장하는 거니까.
스르르 할까요?
조준 보정.
아무리 내구성에 자신 있더라도 이건 조심하는 게 좋을 거예요. 기대 이상이군요. 이 너머를 느끼고
스캔 모드 최대치로 세팅. 건설 네트워크 태어나 전송 시작. 건설 시뮬레이터 태어나.
지금부터 쉽지 않을 거예요. 일어나는 환경에 빠르게 대응해야 할 거예요.
건설 시뮬레이터 처리 속도 상승 중.
바깥에 있는 거 계속 하시면 됩니다. 열쇠 모양은 DDR 하시면 되고.
쉴드 50%. Shield 30%. Shield 15%.
이 정도 규모의 에너지 투하를 견디시죠.
나이스. 패턴 실패, 그린 알겠습니다.
알고
일단 그린 계속 잡고 있으세요. 패턴 실패해도 못 잡는 거 아니에요. 충분히 잡습니다. 딜만 열심히 하면. 옐로우 파티 간섭 들어온 거 아니죠? 네. 옐로우 파티 일단 기다리고 있으세요. 옐로우 파티가 나벨 갈 준비하세요. 혹시 모리 전투 제한 시간 몇 분 남았어요?
있군요. 당신 같은 실력자라면 몰랐을 리가.
나벨이 보호하고 있는 힘이 약해졌어요.
옐로우 파티 나벨 들어가세요. 모리 제한 시간 몇 분 남았어요? 그린 파티 모리 제한 시간 몇 분 남았어요? 1분?
외면하고 있던 두려운 것들이 곧 등장했어요.
저희가 빨리 가드릴게요. 그 체력이 몇 프로 남았어요, 모리? 그거 알려주세요. 1%? 아, 그러면 안 해도 되겠네. 그럼 우리가 저기 안 가도 되니까 위로 가서 모리가 그거 끝나면 여기 가주세요. 손에 트라우마트. 우리는 아니마 갈게요. 손에 트라우마트 가시고 태아나 가시면 될 듯. 바로 앞으로 올려주세요.
재미있어 보이는 게 나타났네.
콜 온 걸로.
찢겨질 거야.
중앙에 모여서 기다렸다가 이거 떨어지고 나면 중앙으로 다시 올 거예요. 그거 보라색 워닝 가드. 옐로우 파티 선전 제한 시간 한 이거 왼쪽에 제가
당신 뜻대로 되도록 놔두진 않을.
이거 651이에요. 셋, 넷, 다섯. 이제 워닝 가드. 하나, 둘, 셋, 넷. 이제 가드. 그 다음 바로 한번. 그 다음 다시 651. 아 뭐야 이거 랜덤 왜 나한테 안 와? 아 저 사람이 안 해서 그런가? 하셨죠? 아이고 못하셨나? 보라색을 가드로 하셔야 돼요. 둘, 셋, 넷, 다섯. 아 실패하셨구나.
이제 편하게 눈 감을 수 있.
저 신가 먹을게요. 부활 써주시고. 실패하셨나 보네. 651로 하면 돼요. 그냥 가드만 누르면 되고 다른 거는 피하면 됩니다. 손두클 그린 파티가 태아나 가세요. 태아나. 이래서 패턴포를 하는 게 안 좋아요. 만약 저희가 패턴포 하려고 했으면 아포를 못 썼잖아요. 안 썼을 거 아니에요. 그럼 아포가 계속 놀고 있기 때문에 엄청 손해예요. 패턴 실패할 거를 감안해서 웬만하면 다 2포가 좋습니다. 2포 하니까 벌써 절반 갔잖아요. 이거는 큐브 먹고 막아주는 거 오른쪽으로 가서 저 위에 아래 막아주세요. 저 오른쪽에 큐브 가드로 막으셔도 되고 그냥 미니 큐브 먹고 막으면 돼요. 방금 전에 초록색 깨까는 미니 큐브 있었잖아요.
붕괴해서
가드 중앙에서 신가곤. 네 잠시만요. 슬슬 패턴 나올 타이밍이라
쓸어버려.
바로 올려주세요. 중앙
잔혹하게
A4 가주세요. 그린 파티가 아까 그 컷나면 A4랑 G4 가야 되겠네.
살아있다는 것은 곧 아무런 의미도 없다는 것을 받아들여.
이거 그냥 딜해봐요 님들. 패턴 하지 말고. 나이스.
이번에는 어쩌면 이것도 막아낼 수 있으려나?
큐브 꽂고 자기 캐릭터한테 초록색 사슬 연결된 거 있을 거예요. 연결된 곳에 넣으면 됩니다.
아, 악몽 속에서 컷 꺼내드릴게요.
우리가 후퇴할게요. 후퇴하고 우리가 A4 갈 거니까, 아니다, 우리가 여기 가줄게요. 그린 파티가 그거 끝나고 나서 여기 가세요.
이곳엔 어떻게
추적을 시작한다. 일할 시간이고 전투 후에 남은
혹시 태아나 체력이 몇 프로 남았어요? 잡으셨네. A4 가세요. 그린 파티. 핑 찍어놨습니다. 나벨 45초.
무뎌지며
우리가 나벨 교대 준비할게요. 저기 우리가 D1 가죠.
아픔이었을 뿐.
그린 파티가 그거 잡고 나서 D7 가세요. 우리는 D1 가겠습니다. 그 다음 전쟁의 트라우마트가 1번. 잠깐만, 왼쪽으로 D1 빨리 가져야 되겠다. B7 50. 옐로우 파티가 저기 여기 가세요. 전쟁의 트라우마트.
전투 후에 남은
나벨은 아직. 아이고, 나벨 잠깐만. 나벨 가야 되겠다. 강제 퇴장 좀 빨리 당하셨구나. 저희가 보고 있어요. 저희가 나벨 갈게요.
무뎌지며 느끼지 못한 아픔이었을 뿐.
나벨이 35%. 우리가 오른쪽 쭉 가서 나벨 입장하고. 그린 파티는 그거 끝나고 나서 B4 가세요. 그린 파티가. 핑 찍어 놓겠습니다. 이 아포 있으면 바로 올려주세요.
이 너무
진각포, 일각포 아무거나. 아포 올라왔어요. 딜. 잠금 없으니까 쭉 딜.
여기도요. 잠깐 짜릿할 거예요.
이거는 물 없는 곳에.
대답해줘요. 전 지금 자리를 유지했죠.
서둘러 움직이지 않으면 머물 수 있는 곳이
내리치는 빛. 이거는 보시면 얘가 점프해서 쿵 내리쳐요.
반 아래를 잘 살펴봐요.
그때 점프하면 돼요. 땅울림이에요. 하나 둘 셋 점프. 그 다음 일단 빨간색 바닥 없는 곳으로 피하세요. 일단 피하고 나서 그 다음에 주워요. 바로 넣지 마시고 저기 노란색 장판 보시면 화살표 있죠? 그쪽에 이쪽에 하나 넣으세요.
까지 차오르는 기분인가요?
그거 반복하면 됩니다. 이제는 여기다가 넣어야 돼요. 다음 턴에는.
반 아래를 잘 살펴봐요.
하나 완성됐고 저기 절반 들어가 있으니까 하나만 하면 돼요. 천천히 빨간색 바닥 피하고, 빨간색 바닥 피하고 나서
그들은 절 제이라고 불렀어요.
그 다음에 이쪽에 넣고. 오케이, 됐어요. 이제 패턴 파괴 된 거예요.
반 아래를 잘 살펴봐요.
점프 준비. 하나 둘 셋 점프. 또 빨간색 바닥 피하고 나서 천천히 피하고 나서 그 다음 재련코어 줬고, 제가 여기 왼쪽 거기 넣어도 돼요. 그 다음 재련코어 저기 왼쪽에 넣어주세요.
숨이 턱 밑까지 차오르는 기분인가요?
여기. 그렇지, 잘했어요. 됐어요? 그린 파티 잠시만요.
반 아래를 잘 살펴봐요.
일단 그린 파티 그거 깨세요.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바닥 빨간색 바닥 피하고 나서
피할 수 없어요. 마치 알고 있다는 듯이
패턴 파이니까 극딜하면 돼요. 옐로우 파티는 아미나 계속 미시고 아니마.
날개 아래에서 모든 것이 형태로 녹아내리죠.
그린 트라우마트 깼고, 그린 일단 대기하세요. 죽음의 트라우마트는 안 가도 됩니다. 그거 어차피 밀어봤자 phase 넘어가면 사라져요. 안 가셔도 돼요. 그래서
기후 속에서 그 안에서 조그맣게 모든 것이 의지대로 움직일 때 무엇이든 새롭게 세울 수
구슬 지나가고 내려가고, 구슬 올라오면 지나가고 내려가고, 그 다음 보라색 워닝 3번, 한 번, 보라색 워닝 2번, 보라색 워닝 한 번 더.
무너뜨릴 수도 있죠. 이게 마지막 기회예요.
그 다음 점프하고 0.5초 센 다음에 가드, 0.5초 세고 가드.
역시
Good. 바로 이 phase 넘어갈게요. 준비하세요. 몬스터들 나옵니다. 아니요, 몬스터들 나옵니다. 준비하세요.
해방시켜. 괴롭더라도 용서 못해. 침착 몰아치는 혹한 속에서
호 바로 올려주세요. 긴각포 있으니까 좀 세게 딜하죠 우리.
네 목숨
레드 지금 제한시간 1분 45초. 왼쪽에 구슬 먹고, 이거 님들 구슬 먹고 부딪혀야 돼요. 파란색 구슬 먹고 부딪혀야 돼요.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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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그 힘.
Deal deal.
파란 스쿨들 나오면 무조건 부딪히세요. 왼쪽에 오른쪽에 하나씩 나옵니다. 왼쪽 제가 먹을게요. 중앙으로 오세요. 6시로. 파란 구슬 나오면 6시로 오세요. 제가 왼쪽 거 먹겠습니다. 6시로 오세요. Good. 또 나오면 먹겠습니다. 제가 왼쪽 6시로 오세요. 목표. 그러시고 나이스. 사정거리 되시면 딜하시고. 가드. 이거 보라색 가드 하세요. 안 그러면 쉴드 생깁니다. 이거 중앙 제가 할게요. 아, 나 가드 게이지 없다. 다른 분이 해주세요. 다른 분이 가드 게이지.
예전과 멸망이 다가와요. 그거 막을 수가 없어요.
어이구? 실패하셨나봐요. 괜찮아요. 피하면 되고. 그 다음 저희가 33초 남았으니까 나벨 교대 준비해 주셔야 돼요.
공간이 뒤틀리는 게 느껴져요. 잠시 후 이곳에서 쫓겨날 거예요.
옐로우 파티가 나벨 교대 준비해 주세요.
같아요.
그린 파티는 LD를 가주세요.
모든 게 얼어붙을 거예요.
LD를.
차가운 죽음을 맞이하게 되겠죠.
안 가도 돼요. 저희 9초 뒤에 퇴장당합니다.
내 기억 속에서
자각 대기 중? 아, 네. 자각 얼마 안 남았구나. 그럼 자각 가세요. 그린 파티. 자각 7초밖에 안 남았네. 자각 가주시고 그게 낫겠다. 어차피 태어나면 우리가 갔으면 됐는데 옐로우 파티 나벨 가시고 우리는 LD를 바로 가겠습니다. 그린이 그거 깨고 나서 그냥 태어나 가주세요. 그린은. 아포 있으면 바로 올려주세요. 레드.
이것까지 꺼내게 만들 줄은.
그린이 그거 끝나고 나서 태어나 가세요.
전투 모드로
아포 있으면 바로 올려주시고.
물러설 순 없어. 무슨 일이 있어도
예, 바닥도 터져요. 조심.
진우는 피하고 보고
출동 전원.
나벨이 변화를 알아채기 시작했어.
표면에 일어난 목구멍을
조심하자. 기술이 아니어서 집동 전투 모드 가동.
4개만 더, 4개만 더. 나이스.
슬슬 돌아갈 순 없을 거예요.
바로 죽이면 돼요.
아직
그린 파티가 그거 잡고 나서 나벨 주위에 있는 저것 좀 정리해주세요. 4개나 있네, 미친.
아직
정 안되면 옐로우 파티 파티장분 잘 들으세요. 물결표랑 지금 쓰지 마시고 물결표랑 숫자 4번 누르면 10초가 무적이 들어와요.
제 연기
근데 님 주변에 지금 난장판이에요. 좀 이따가 폭격이 4번 터질 거예요. 제가 신호를 줄 때 만약에 그때까지 못 밀었으면 그냥 그거를 써서 버티세요. 아시겠죠? 뭔 소린지? 제가 신호 줄 거예요. 시간초. 네, 그냥 물결표 숫자 4번 누르면 돼요. 4번. 그게 그 1이네요. 바꿀로 따지면. 제가 좀 이따가 신호 드리겠습니다. 그린파티 자각의 경계에 빨리 밀어주시고,
제 눈을 피해 도망칠 순 없어요.
이거 점프해서 보라색 원이 까비. 그린파티 깼죠? 오케이.
이곳의 모든 시스템들이
이거는 버퍼님이 중앙 가세요. 버퍼님 중앙. 왼쪽에 먼저 잡을 거예요. 11시 7시 보면 방어포탑 있는데 11시 7시 먼저 잡을 거예요. 그 다음 왼쪽으로 넘어가세요. 11시 7시 먼저. 그 다음, 아, 오른쪽, 오른쪽. 잡고 오른쪽. 잡고 넘어오면 일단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이거 기다렸다가 이거 기다렸다가. 아, 근데 잡았다 일단. 바로 아래로 가면 되니까. 어차피 저거 폭발 범위가 두 칸이라 상관없었네. 47초. 그린파티 갔죠? 오케이. 아포 있으면 바로 올려주세요. 아포 있으면 바로.
과학적 실험실에
극딜.
복수의 이름, 네 목숨을
이곳 연구소에서
반사 버퍼가 너무 논다. 아쉽네. 12초. 이거 정리 안 되겠네. 그린파티 그냥 빠지세요. 그린파티 잠깐 빠져봐요. 제가 신호 드릴게요. 공대장, 아니 뭐냐, 옐로우 파티 파티장님 43. 지금 쓰세요. 물결표 숫자 4번 쓰세요. 나이스. 잘했어요. 저러면 버틸 수 있을 거예요. 무력화. 엘디르 클 직전. 그린파티는 태아나 미세요. 그린파티는 태아나 미시고 나서 죽음의 트라우마트 준비해두세요.
만약 13을 채울 수 있었더라면.
나이스. 우리가 저기 잔열 효과가 20.
악몽 속에서 꺼내드릴게요.
우리가 여기 가겠습니다. 간섭 써서.
피하지 않고 마주보고 당신을 떠올릴 때마다 혼란스러워요.
이거 데미지 안 들어가는 건 좀 이따가 풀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저 잔열 효과 남아있어서 그래요. 방금 점차 터진 거. 근데 그게 영구지속은 아니에요. 곧 있으면 풀릴 거예요. 풀렸다. 아포 콜 오면 신호만 주세요. 버퍼님 레드. 가드.
타오르는 열기에 잿더미가 되세요.
20, 35초 오케이. 가드. 가드.
할 존재는 사라지고 이 우주에 혼자 던져진 느낌이에요.
잘 맞춰주시고 위치. 그린파티 태어나 잡고 죽음의 트라우마. 아니 잠깐만, 저거 먼저 생기네. 그린파티 그거 잡고 나서 C1 C2 가주세요. 아포 밀고 아포 쓰고 빠르게 C1 C2 잡아주세요. 그린. 가드. 가드 준비. 가드.
그 힘.
가드. 아니 가드 가드 가드. 보라색. 지금 올려주세요. 아포. 이거 제가 할게요.
예정된 멸망이 다가와요. 전 그걸 막을 수가 없어요. 강렬한 열기로 흔적도 없이
극딜 하세요. 극딜.
이제는 과거의 저를 똑바로 맞춰주세요. 태양의 힘, 모험가님 주세요. 주인적으로 생각이 죽음의 떨어. 재해는
제 패턴. 아, 이거는 데미지 초반에 안 들어가서 딜보다는 패턴 먼저 해주세요. 패턴 빠르게 하면 딜을 할 수 있습니다. 빨간색 불꽃 있잖아요. 캐릭터 아래에 뜨는 거. 그거를 이 구치에다가 조준해서 파괴하면 됩니다. 다 부수고 나서는 딜하셔도 돼요. 오, 오. 개 아파. 저거 G1 잡아주세요. G1. 30, 40. 그린파티 G1 잡고 나서 바로 저기 B7 가주세요. 꺼지기 26.
우리 무적 쓸게요.
지금으로부터 보호해드릴게요.
부활 써주세요. 무적 썼어요 우리. 부활 좀 써주세요.
어떻게
극딜. 고생하셨습니다. 금방 깨네.
테라의 상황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어요.
한 판 만에 바로 깨네. 번쩍 설마 설마 중앙? 아! 오, 안 계시는 분. 아, 조금 근데 안 좋은 거잖아. 잡카드일 텐데. 고생하셨습니다. 야, 레드들 잘했네. 고생하셨어요. 공대분들 고생 많으셨고. 평균 명성 전체적으로 6만 초반. 그 다음에 버퍼는 5만 7천도 있고 5만 8천도 있고 5만 8천. 버퍼는 다 5만 8천이네. 5만 7천도 있고. 낮은 스펙으로 잘 깼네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